오늘 본 주제는 아닌데 이분이 이제 사실은 김건희 여사 이슈 때문에 덮인 감은 좀 있습니다. 특별사면에서 대상자들이 과연 특별사면할 만한 인물들이었는가, 여기에 대한 논란도 있습니다. 민주당이나 여권의 입장은 이런 겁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당시에 억울한 수사를 받았던 이들에 대한 구제 차원이었다. 조국 전 대표, 윤미향 전 의원. 이에 대해서 중도층 여론과 좀 멀어지는 거 아니냐, 당이 좀 부담될 수도 있겠다, 이런 얘기들 나옵니다.
기존에 나온 여론조사를 보면 반반이었습니다. 그러나 중도층에서는 약간 밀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위 민주당, 조국혁신당 내에서도 양측이 격론이 있고 민주당 내에서도 격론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 소위 이제 전속적 권한이죠. 그야말로 대통령이 행사할 수 있는 거의 옛날 이제 왕조 시대나 있었던 거 아니냐고 비판을 받기도 하는 제도지만 국민 통합, 국민 화합적 관점에서 이제 주로 많이 활용을 해왔는데, 예, 어울리는가에 대한 여러 이제 비판도 했고 실제 송언석 지금 국민의힘 그 비대위원장도 이제 그 비판을 했는데 그분은 아쉽게도 이 문자가 <laughs> 노출이 되면서 그 비판을 하기에는 상당히 이제 옹색한 측면인데, 그러면 이제 대표적으로 아마 조국, 윤미향 이 두 분이 이제 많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통합에 어울리는가? 이런 질문들. 예. 비대위원장, 예. 그걸로, 예.
그러면 그분들의 어떤 죄목이 과연 이렇게 오랫동안 국민통합을 저해하는 걸로 이렇게 지금 논란이 될 것이냐 하는 부분이 하나 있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소위 뇌물죄 이런 걸로 들어간 분들과 동렬해서 비교할 수 있는 거냐 이런 걸로 이제 커버가 되는데, 제가 볼 때는 대통령께서 지금 한참 일을 해야 되는 시간이라서 정말 괴로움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어쨌든 시간이 가면서 맞을 매라고 한다면 조속히 떨 건 떨고 바로 집중해서 일로 들어가자라고 아마 그런 측면에서 무게추를 달아봤을 때 어차피 예를 들어 크리스마스 때 사면이 이루어져도 또는 내년 새해에 이루어져도 역시나 논란이다. 그렇다고 보면 떨 건 바로 떨고 매도 먼저 맞고 일에 집중하자. 이렇게 판단을 하시지 않았을까 추정을 해봅니다.
맞을 매가 있으면 지금 맞고 먹을 욕이 있으면 지금 먹는 게 낫다는 전략적인 판단이었고 정치공학적인 판단이었다.